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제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고백을 아, 가지고 있느냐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어, 우리는 사도신조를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해요. 예수님에 대한 고백, 어, 다섯 가지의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의 아, 동정녀 탄생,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그 어느 것 하나도 왜곡시켜서는 올바른 신앙 고백이 될 수가 없죠. 예. 어, 또 하나 그 이전에 아, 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 이끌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리고 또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은 완전한 고백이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고백은 아, 주는 라고 하는 주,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있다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라고 하는 말은 어, 주인이라는 의미도 있고 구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퀴리오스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 휘오스 투 데우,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인간이지만 아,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구주십니다. 메시아십니다. 라고 하는 중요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고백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구주시요, 메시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이 같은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되고, 이 고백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전혀 변치 않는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신데 예수님께 나오, 예수님께서 나오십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셨어요.
어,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시자 아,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소리가 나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런 음성이 들려요. 드디어 예수님의 메시아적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죠. 앞에서 우리가 세례에 대해서 잠깐 언급했지 않습니까? 요단강에서 아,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단 말이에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어, 말 그대로 씻는 예식이에요. 죄를 씻는 예식이거든요. 예수님은 죄가 있나요, 없나요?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를 받으셨죠? 어, 세례라고 하는 말은 어, 물에 잠긴다는 의미가 있어요. 바프티조, 물에 잠기는 거거든요. 물에 잠겨. 어, 죽었다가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난다는 어, 그런 중요한 예식이거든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뭔가 의문이 생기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왜 굳이 세례를 받으셨을까? 예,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밝히지 않는데 어, 이때 이 장면에 대한 병행 구절이 에, 마태복음 삼 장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요한에게 나가자 요한이 거부하죠. 어떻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베풉니까? 당신이 나에게 세례 주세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같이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래요. 그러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거든요. 도대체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라. 이것은 어, 이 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어떤 걸까요? 어떤 거죠? 구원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중요한 사인을 예수님의 세례 예식을 통해서 나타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예수님이 죄 있어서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그 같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하여, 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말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구원의 역사 아니겠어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실 구원의 역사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역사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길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죄 없으시지만 어, 세례를 받으신 거죠. 이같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어, 이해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참 인간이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되고 벌써 인간이 이 세상에서 오는 세상에 태어나는 방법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에요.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에요. 인간은 아담의 원죄를 이어받아가지고 누구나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죠. 우리 예수님은 히브리서 이 증거를 통해서 보면 죄는 없으신 분이시거든요. 이게 예수님께는 세례가 필요 없죠. 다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역사를 하나님은 완성하기를 원하셨고, 그 같은 역사의 시작점에서 중요한 상징적인 예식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신 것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 족보가 나옵니다. 아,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예요. 그 위는 그 위는 그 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일흔일곱 명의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위는 그 위는 그 위는, 이 그 위는이라고 하는 말은 원인이라는 말이죠. 원인, 원인, 원인. 이를테면 나의 부모는 나의 원인이에요. 또 우리 부모의 원인은 할머니, 할아버지겠죠. 또 그 할머니, 할아버지 원인은요, 증조부겠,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겠죠. 그 위는요, 고조겠죠. 이렇게 쭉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쭉 거슬러서 올라가요. 어, 그러면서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죠. 어, 마태복음 족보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예, 다윗이 나오잖아요. 다윗이 나오고 그 위, 그 위, 그 위, 그 위 해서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응? 어, 삼십사 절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쭉 해서. 그리고 맨 족보 끝에 가면 누가 나오죠? 삼십팔 절을 보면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에서부터 족보를 쑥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에게서 맨 꼭대기에. 맞죠?
네. 하나님께서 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을 만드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일 원인이 되시는 거죠. 우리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들이에요. 왜 이 같은 족보를 요셉에서부터 쭉 일흔일곱 명을 거슬러 올라가 보느냐 하는 거예요. 요셉의 아들로 태어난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약속하신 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로부터 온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족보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중요한 고백, 이 고백이 저와 어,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가장 정확한 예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어, 기독교 신앙과 신학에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기독론적 고백이라고 해요. 예수님에 대한 학문을, 신학을 Christology 그럽니다. Christology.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이게 무너지면 기독교 신앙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왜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은 유일한 중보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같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믿습니다만 예수님을 아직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냥 단순히 저 중동 팔레스타인 지역의 하나의 성자, 특별한 성인 정도로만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 이 고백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인 것을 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기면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진정한 구주로서 구원의 기쁨이 되고 또 이 험한 세상에서의 삶에 힘이 되고 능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 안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에 놀라운 승리가 있습니다. 이 신앙과 고백 끝에서 우리는 구원과 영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가지도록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고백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어떤 순간이라도 이 믿음 변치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호흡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이 아름다운 신앙 고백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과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